얘는 이름이 없는 다육인데 아마 로치 같죠? 로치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요 한 포트를 제가 예쁘게 달궈져 가지고요, 데리고 왔어요. 요 옆에 요거는 옆에 같이 있더라고요. 얘는 뭐 홍옥이나 뭐 그런, 아마 잎꽂이가 떨어져서 이렇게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몇 포트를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얘는 화이트스노우금. 이제 아직 초록초록해서 금 같지는 않죠, 여러분. <laughs> 얘도 뭐 가격이 2,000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화분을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얘는 다육이 옆에 이렇게 얘도 잎이 떨어져서 이렇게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분갈이 하면서 요 화분에다가 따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샌디고 뭐 그런 아이 같기도 해요. <laughs> 확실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저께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인데요. 세세하게 제가 또 끄집어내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분갈이한 다육이들인데요. 얘는 얘하고 얘하고 제가 봤을 때는 다 그 애가 그 애 같고 <laughs> 그 애가 그 애 같고 그래요. 얘는 이름이 없이 왔어요. 명을 찾아보니까, 책을 찾아보니까 명월이랑 닮았어요. 예, 다이소 깡통인데 얘가 하부 구멍을 제가 못으로 망치로 때려가고 밑에 구멍을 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흙을 털어내고, 지금 목질화가 된 지가 좀 오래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뿌리도 다 목질화 되어 있고 그래요. 네, 아주 튼튼합니다. 얼마나 햇빛에 잘 달궈졌는지. 그러니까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담아줬는데 멋있죠? 그래도 약간 삐뚤어졌나? <laughs> 그리고 얘는 썬레드, 이름이 썬레드라고 네임택이 꽂혀 있는데, 잎이 보니까 잎이 약간 뾰족하면서 선이 보여요. 그래서 썬레드라고 하는 건지 확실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얘는 이름이 천후엽, 잠깐만 이름을 제가 꺼내가지고 천후엽 변경? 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약간 닮은 것 같은데 얘가 좀 잎이 좀 뾰족해 보이죠. 색감도 예뻐지고, 색감이 얘보다는 얘가 더 색감이 잘 다져졌는데, 저도 이런 종류는 확실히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얘도 이렇게 밑에 구멍을 뚫고 여기다 이렇게 담았습니다. 얘는 남십자성인데 이게 한 포트에 5,000원 줬어요. 그래서 포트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막 퍼드려져 가지고 고무밴드로 <laughs> 가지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다이소 토분인데요. 이렇게 심어줬고요. 이쪽으로 놓고, 얘가 로테비아라고 하는데, 매장에는 이름 없는 그 다육들이 많아요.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로테비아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이름이 이 로테비아라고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식재를 해줬고요. 이게 홍영월인데 어제 보여줬던 홍영월이요. 너무 바깥으로 뻗쳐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끈으로 묶어봤어요. 노끈으로. 그랬더니 가지가 너무 연해가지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다이소 화분입니다. 그래서 얘가 그래도 한 몸 군생인데 화분갈이 하다 보니까 군생들은 떨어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담아줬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얘도 역시 이름 없이 매장에 나와 있어가지고 얘가 아마 자려전 같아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자려전 처음 데리고 왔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 아이도 이 화분에다가 담아줬습니다. 여러분, 요 보이시죠? 이게 액체가 아니고요. 시럽처럼 끈적끈적한 설탕 시럽처럼 이런 액체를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저께 영상을 찍으면서 이상하게 어디서 끈적끈적한 게 막 묻어 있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게 어디서 나왔지? 그랬는데 세상에 범인이 얘네들이었어요. 근데 제가 혀로 맛을 봤는데 설탕, 완전 설탕이에요, 설탕. 신기하죠?
얘네들이 설탕 시럽 이런 거, 포도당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참 신기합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잘 안 보이네. 여기도 보면은 꽃잎에 이렇게 시럽이 나왔죠? 예쁘다. 신기합니다. 얘네들 꽃잎에서 이렇게 시럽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졌어요. 달콤한 꿀이라고 해야 되겠죠? 설탕은 아닐 테고. 꿀을 떨어뜨리고 있는 히겐시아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많이 안 보이네. 어저께는 저는 이렇게 아침에 원래 식물들이 이렇게 구슬처럼 물을 이렇게 똑똑 흘리잖아요. 저는 그런 현상인 줄 알았더니 세상에 포도당이었어요. 포도당. <laughs> 신기한 모습을 여러분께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제가 다육이 예쁜 모습들을 분갈이해서 공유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예쁜 모습들을 여러분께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